중국 상하이가 완전 난리가 났습니다. 중국 최대 경제도시 상하이가 완전히 폐쇄된 지 벌써 두 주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오백만 명의 모든 상하이 시민들이 집 밖으로 나올 수 없고 나오게 되면 불이익을 받아 모든 시민들이 배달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배달이 제때 오지 않아 시민들의 분노가 폭발한 상태입니다. 상하이 시민들을 아파트 단지 밖으로 탈출해서 정권을 향한 시위까지 벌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오는 이천십이 년 시월 시진핑의 장기 집권이 결정되는 시기까지도 상하이의 장기 봉쇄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국 당국은 상하이 시민들의 반란 조짐이 보이자 긴급히 인민해방군을 투입하고 나선 상황입니다. 자칫 상하이판 천안문 사태가 빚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계 최대 항만 상하이항까지 봉쇄되면서 중국 경제의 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대도시의 봉쇄로 중국 경제 전체가 크게 위태로워질 뿐 아니라 상하이에서 대규모 소요 사태가 발생해 제이의 천안문 사태가 상하이에서 벌어져 중국이 분열될 수 있다는 시나리오까지 나옵니다. 국보전략비리 상하이가 사상 초유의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당시 베이징의 천안문 사태와 마찬가지로 국제도시 상하이에서도 대규모 민중 봉기가 일어났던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장쩌민은 상하이를 책임진 시당서기로서 베이징과는 다르게 시위를 평화적으로 진정시키고 지역 언론과 당 조직을 확고하게 통제하면서 중국 공산당 보수파의 눈에 들어 갑자기 스타 정치인으로 등장하며 국가 지도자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중공 독재를 비방하던 상하이 시민들은 베이징과는 다르게 상하이는 비교적 평화적으로 시위가 끝나 여전히 저항하던 시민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최근 상하이가 사상 초유의 봉쇄에 들어가면서 곳곳에서 시민들이 집단 봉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이의 천안문이 상하이에서 벌어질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는 상황인데요. 이에 중국 당국은 이러한 소식을 차단하며 약탈이 일어나는 상하이에서 벌어지는 시위 장면들을 중국의 웹사이트에서 모두 차단하기 시작했고 전면 봉쇄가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인민해방군을 긴급 투입하면서까지 상하이에서의 대봉기 확산을 막기 위해서 필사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살펴봅니다. 첫 번째, 세계 최대 항구 봉쇄. 현재 세계 최대 항만이자 중국의 십 퍼센트에 출입 물량을 자랑하는 상하이항이 이번 봉쇄 조치로 멈출 위기입니다. 상하이에서 미국 엘린 롱비치 해안을 연결하는 항로는 세계에서 가장 물동량이 많은 항로입니다. 중국의 저렴한 공산품을 수입해 다 쓰는 미국에게 중국 공산품들은 인플레이션을 억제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미국을 위협할 만큼 성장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미국은 공급망 다변화 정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수입 비중을 크게 낮추고 중국 제품을 사용하지 않는 인도차이나 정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미국에선 급격한 인플레이션으로 중국산 저가 제품을 끊어내지 못하고 있었으나 공교롭게 이번 상하이항 봉쇄가 이루어질 것으로 관측되면서 이번 사태를 계기로 중국 지디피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상하이발 물류가 완전히 끊어질 위기에 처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조치는 중국 시진핑의 선거가 있는 올 시월까지 이어질 수 있고 정상화 때까진 오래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상하이가 시진핑의 집권을 반대한 중국 삼 대 정치 파벌인 상하이방의 근거지가 있기 때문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시진핑의 삼 연임을 거행하려면 상하이방의 임금이 필요한데 그 희생양이 상하이 전체가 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 사이 미국이 상하이발 물류를 대체할 제삼국을 찾게 된다면 빠르게 중국의 공급망을 대체할 곳이 나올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원화와 일본의 엔화는 급격하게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러한 저환율 기조는 중국을 대체할 새로운 공급망으로 한국이나 일본 두 나라가 선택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상황입니다. 많은 상하이의 제조업체들이 고급 제조업의 경우에는 한국이나 일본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전망되며 저가 제조업체들은 필리핀이나 태국, 베트남 같은 동남아시아로 대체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두 번째, 중국의 분열 촉진. 이번 상하이 봉쇄는 중국 시민들에게 엄청난 저항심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의 리더들과 여론 주도층들이 모여있는 상하이시는 중국에서도 매우 의미가 큰 지역입니다. 현재 해외에 거주하는 상하이 시민들은 심지어 상하이 시의 분리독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상하이를 과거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중반 때와 마찬가지로 서방 민주주의 세력이 여러 구역으로 나눠 통치해달라고 요청 알고 있습니다. 뉴욕 등 대도시에서 상하이의 분리독립 국가를 세워달라는 시위를 세계 곳곳에서 진행하고 있을 정도로 상하이의 분리독립은 중국에서 새로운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들은 금전적으로 부유한 이들로서 신장 위구르 티베트의 분리독립 단체를 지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하이라는 거대한 경제도시를 근거로 두고 있는 많은 부자들이 해외에서는 신장 위구르, 티베트, 내몽골과 같은 지역들의 분리독립을 지원하고 여론을 확산시키는 노력을 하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러한 상하이 시민들의 움직임은 이번 상하이 도시봉쇄 조치 이후에 더욱 확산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상하이 시민들은 홍콩 시민들과 마찬가지로 영어에 능숙한 사람들이 많고 백 년간 서구의 통제를 받던 도시 특성상 서구적 문화에 익숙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번 상하이의 봉쇄 조치는 중국의 시민을 일방적으로 통제하는 중앙집권 체제를 흔드는 사태를 초래할 수 있고 여론주도층을 자극하여 중국의 분열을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세 번째 심상치 않은 신장위구르. 상하이뿐 아니라 신장위구르 자치주가 심상치 않습니다. 강제적 산아 제한 정책과 여러가지 인권 상황이 크게 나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북한보다 심각한 인권의 유린이 신장위구르 자치주에 있는 상황이며 이는 신장위구르 자치주와 같은 민족계통인 터키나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과 같은 인접 중앙아시아의 돌궐 계통 민족의 큰 분노를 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뿐 아니라 최근 미군이 철수한 아프가니스탄에서도 속속 신장위구르 자치주에 대한 인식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며 자치구 이천일 년 미국 뉴욕에서 일어난 구 점 일일 사태의 참상이 중국에서 벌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중국에서는 일찌감치 모든 지하철, 기차, 대중교통을 탑승할 때 엑스레이를 통과해야만 탑승이 가능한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있고 일곱 시 티비 감시 사회를 만들어 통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만약 신장 위구르 분리독립 세력인 티아이엔 측이 국제금융자본 혹은 아프가니스탄의 탈레반의 지원을 받게 된다면 상황이 좀 더 다르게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현재 중국은 미국의 달러 패권을 위협하는 세력으로 급부상했습니다. 과거 팔십 년대에는 일본이 그렇게 미국의 달러 패권을 위협했으나 플라자 합의로 망하게 됐고 미국의 맹방인 영국의 파운드 스털링 역시 붕괴 후 미국 달러와 속에 편입된 화폐처럼 변했습니다. 중국은 최근 사우디아라비아를 꼬셔서 그동안 칠십 년대 이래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생산되는 석유와 천연가스를 모두 미국 달러로 하루만 결제를 하던 시스템에서 벗어나서 중국 위안화로도 결제가 가능하도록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칫 중국 때문에 사우디아라비아가 미국의 최대 맹방국에서 적성국으로까지 변화될 수 있는 위기인 것입니다. 앞으로 몇 년간 미국과 서방은 중국을 약화시키기 위한 연대에 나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에는 중국이 신장 위구르 티베트 내몽골뿐 아니라 상하이나 홍콩 같은 중국의 주요 항만 도시들이 중국으로부터 분리 독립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한국은 중국의 눈치를 살살 보며 달러 패권의 외면을 받는 삼류 국가가 돼야 할까요? 아니면 미국의 편에 서서 탈중국하는 국제자본의 혜택을 입어야 할까요? 국토전략티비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